안녕하세요. 인생 조언하고 싶은 인간 아저씨 인조인간입니다. 반갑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도망가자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요즘 MZ세대 분들이라고 하죠. 그냥 저보다 어린 분들이라고 할게요. 꽤 안타깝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 주위 MZ세대 분들도 어떤 커리어나 직업에 대한 고민보다는 돈을 어떻게 벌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을 훨씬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그게 맞다고 봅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한국처럼 기형적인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그게 더욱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죠. 참 힘드실 겁니다. 주위에는 나를 어떻게든 이용해 먹을 사람들만 가득하고, 회사에서는 매일같이 욕을 먹고, 주말에는 그냥 자기 바쁘고, 그쵸? 저도 늘 그랬거든요. 서울에 집이 있고 그래도 저를 위해주는 가족이 있어도 늘 외롭고 힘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럴 때마다 좀 쉬고 옵니다. 정말 좋은 와이프를 만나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1박 2일 호캉스를 갔을 때도 있고요. 2박 3일로 혼자 일본도 다녀와 봤습니다. 살다 보면 이런 게 정말 필요하더라고요. 내가 도망치고 싶을 때 도망쳐야 합니다. 회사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아마 엄청난 스트레스로 진짜 힘든 시기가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3년 차에 계속되는 과로로 회사 로비에서 쓰러졌다가 눈을 뜨니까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절대 참지 마세요, 여러분. 갑자기 내가 몸이든 마음이 이상하면 직장 상사한테 내일부터 일주일간 휴가 쓴다고 그냥 지르고 푹 쉬세요. 아니면 여행을 하시든 본인이 원하는 걸 하시길 바랍니다. 도망가는 게 절대 겁쟁이가 아닙니다. 나 자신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사랑하기 때문에 도망가는 겁니다. 인조인간이었습니다. 차오.